네, 여러분 카이 클래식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우리 카이 클래식이 오픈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고민을 하다가 이 무대에서 매일 땀 흘리고 정말 노력하는 배우들, 가수들 이런 무대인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하여 심층토크 유어스테이지인데요. 앞으로 이 무대에서는 많은 배우, 가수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고 함께 그 현장에서의 느낌들, 또 요새 어떤 마음으로 서고 있는지 이런 얘기를 친밀하고 즐겁게 나눠보는 시간들을 가져볼까 합니다. 모든 방송이 그렇듯이 첫 번째 방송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을 모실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많을 거잖아요. 예, 그런데 저에게 있어서는 이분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명확히 가졌습니다. 명실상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뮤지컬 배우이기도 하고 또 제가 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게스트는요, 뮤지컬 배우 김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우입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빠.
아니, 이제 첫 번째 이렇게 방송하면 막 세팅도 되게 어색함이 되게 많고 막 부족함도 많고, 그리고 지금 막 우리 스태프들도 걱정이 많을 거예요.
음. 네. 네.
지금 녹화 제대로 되고 있나, 막 중간에 배터리 꺼지면 어떡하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괜히 엄한 사람 불러놓고 하면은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그냥 내 친구 김지우라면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맞아요. 수다 떨듯이.
또 예, 그래서 처음 이렇게 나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도 너무 흔쾌히 허락을 해줘서 너무 고맙다, 지우야.
맞아요. 네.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 진짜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예.
왜냐면 무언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게 너무 막 방송 같은 거는 형식적으로 막 근데 사실 우리 그런 거는 약간 서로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맞아요. 부담스럽고, 예.
어, 맞아요. 그래서 사실 오빠가 그냥 편하게 우리 평소에 수다 떨듯이 이야기하는 거면은 좋을 것 같아라고 해서 저는 오히려 너무 재밌을 것 같았어요. 음.
그리고 또 뭐냐면 그런 거 있어요. 뮤지컬 배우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특히나 이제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약간 멋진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좀 진솔한 얘기하는 거 조금 부담스러워, 자기 얘기를 하는 거 그럴 수 있어서 이거 어디까지 또 누구와 함께 진행할 수 있을까?
음. 아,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음.
그것도 지금 약간 고민이 되게 많아요.
아. 아, 근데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알고 지내는 이 뮤지컬 배우들, 우리와 함께 이렇게 교집합이 있는 그 사람들이 몇몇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마 흔쾌히 다 너무너무 좋아하실걸요?
근데 우리 어쨌든 지우가 명실상부 현 최고의 디바께서 첫 회를 끊어줬으니까 아마 그 다음 분들 섭외하기가 훨씬 편하지 않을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네네. 아유, 아니에요. 제가, 예.
예.
저는 오빠가 너무 불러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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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오빠가 저한테 그 얘기 하셨잖아요. 아직 시작은 안 했어. 처음이야. 그래서 처음에 지우야 너가 나와줬으면 좋겠어라고 하는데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저는 한편으로.
맞아. 예, 예.
왜냐하면 오빠 주변에도 되게 좋은 배우들이 많고 근데 아무래도 뮤지컬 쪽에서 보면은 저 역시도 되게 동경하는 선배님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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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배님들도 그렇고. 근데 오빠가 저한테 처음으로 나와달라고 하니까 약간 진짜 저여도 괜찮겠어요? <laughs> 저 약간 좀 그런 반응.
아유, 아, 영광이지, 영광이지, 나는.
오빠 저로 괜찮을까요? 막 약간 이런.
음. 아, 근데 또 그것도 그렇거니와 사실, 제가 많은 데서 이야기를 했고, 또 지우는 잘 알지만 또 저의 어떤 이 뮤지컬판 안에서의 대인관계가 굉장히 좁잖아요, 제가?
오빠 근데 저도 그래요.
친구가 되게 없잖아요.
아, 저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렇게 얘기를 편하게 꺼낼 수 있는 사람도 많지가 않아요. 예.
근데 저도 사실은 집에서 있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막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뮤지컬 공연을 할 때는 물론 오빠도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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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연하는 동료들이랑 다 잘 지내지만 뭐 바깥에서 따로 만남을 가진다거나 이런 게 저도 좀 없어서.
음. 맞아. 음,
근데 제가 사실 제 기억으로는 <laughs> 이런 것도 얘기해도 되나?
음. 뭐 다 돼요, 다 돼. 어, 음, 음,
제 기억으로 제가 오빠랑 가까워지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laughs> 제가 <clears throat> 하루 되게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술을 조금 마신 상태에서 오빠한테 오빠 고민이 있어요 이러고 다짜고짜 오빠한테 전화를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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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억나세요?
기억나.
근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오빠랑 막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아니었는데 오빠가 너무 흔쾌히 그 연락을 너무나도 정말 정성을 다해서 받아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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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 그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 이후로 약간 오빠한테 마음을 되게 활짝 열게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저도 원래 그렇게 잘 못하거든요.
음.
음. 왜 그랬을까, 그때?
그랬다면 다행이고, 아니, 뭐, 그냥 후배들이 그러더라고요.
음.
되게, 몰라, 나한테 뭔가 담이 있대, 담. 높은 담이 있대.
아, 있었어요. 저도 있었어요.
어,
나 오빠한테 편지 썼잖아요. 그래서 기억나요? <laughs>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여기서 나오겠다.
어, 어, 어.
오빠는 워낙에 우리 카이 배우님은요, 많은 분들한테 손편지를 좀 잘 써주세요.
아, 그건 그렇지.
공연할 때도 고생했다.
음,
아니면 오빠가 뭐 책이 나왔을 때도 이렇게 책이 나왔다.
음, 음,
음반이 나왔다. 근데 저는 그 손편지를 처음에 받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너무 오랜만에 받아보는 손편지였어요.
음.
또 내 얘기하니까 인중에 땀이 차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답장을 썼죠, 오빠한테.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지우는 뭐 늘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내 소중한 친구기 때문에.
아유, 아니에요.
자, 뭐 됐고, 그런 얘기 됐고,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지우 배우가 여기 오늘의 주인공이니까 지우 배우한테 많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네. 아이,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이 첫 녹화인데 오늘 베르사유의 장미 그 낮에 공연하고 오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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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더 고맙고 미안하고, 예, 요새 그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선 저는 요즘에 얼마 전까지 오빠와 같이 프랑켄슈타인을 이제 공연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베르사유의 장미라고 충무아트센터에서도 공연을 하고 있는데, 정말
하고, 그렇게 힘들다면서요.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사실 연습 때까지만 해도 엄두가 안 나고, 약간 첫 번째 공연, 두 번째 공연까지는 살짝 정말 조금 더 보태가지고 공황이 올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아, 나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죠?
아, 너무 알아.
그 책임감과 그게 너무 무거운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그런 게 있다. 뭐냐면 분명히 내가 같은 목으로 노래하는데 이 공연하고 이 공연하고 약간 쓰는 목이 달라.
맞아. 너무 달라.
그래서 이 공연에서 할 수 있는 노래가 그렇게 어려운 노래가 아닌데 이상하게 잘 안 돼.
맞아요. 맞아요.
목이 막 적응이 안 돼.
오, 그래서 내가 내던 소리가 안 나고 막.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정말 너무 두려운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저희가 이제 3주차 들어왔고 이제 4주차인데 다음 주부터 이제 조금 안정적으로 돼서 이제 조금 재미를 찾아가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너무 그 우리나라의 크고 유명한 작품 여주인공은 진짜 수많이 했는데도 그렇게 힘들구나, 이 작품이.
너무 다행이에요. 그 여태까지 해왔던 작품이랑은 너무 달라서.
음,
그러니까 여성이 여성을 표현하는 거는 당연히 많이 했지만 여성성이 많이 배제된 군인을 연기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리고 처음부터 여성성을 많이 배제한 상태에서 키워진 아들로 키워진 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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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과연 뭘까?
음,
어렸을 때 내가 만화로 보긴 했지만 그렇게 자라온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고 내가 그렇게 자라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워낙 허구의 그 만화의 인물이기 때문에 이거를 현실로 꺼내왔을 때 굉장히 괴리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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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리고 또 그 베르사유 장미는 좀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명확하게 있는 작품이잖아요.
오빠, 저한테도 추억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EBS에서 지켜보던 그 매일매일 언제 시작하지, 언제 시작하지 하면서.
어. 그리고 나 심지어 나는 만화책 그 전권 사서 다 봤다니까.
아, 진짜요?
나는 너무 좋았어요.
근데 만화책으로 보신 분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아, 어?
네.
아니, 왜냐면 그 애니메이션이 좋아서 만화책을 사서 본 사람들은 많더라고요.
음. 어.
근데 어쨌든 그게 자칫 잘못하면 되게 오글거릴 수도 있고, 그리고 내 환상에 있었던 오스칼인데 저 사람 때문에 망쳤어 라는 얘기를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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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음. 적응이 잘 됐고. 아, 그리고 평이 되게 좋아요.
적응이 좀 됐어요. 아, 그래요?
예, 뭐, 그 관계자들 평도 좋고, 그리고 우리 뭐 옥주현 배우랑 정유주 배우 다 같이 하고 있지만, 다 훌륭한 배우지만 또 지우 배우가 너무 잘하고 있다고 소문에 소문이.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네. 맞아요. 아, 다행이다. 저 무서워서 후기 같은 거 막 하다못해 인터파크 관람 후기도 안 들어가 보는 사람이라.
응. 근데 그거 알지? 내가 알면 다 아는 거다.
아, 그래요?
<laughs> 나 진짜 느리잖아. 소식 없고.
오빠가 알면? 아, 인정. 그건 인정.
내가 꾸며낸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지우 누나가, 지우 언니가 진짜 잘해요.
아, 진짜요?
이러면은, 그거는 전 뮤지컬계가 다 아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하고, 또 응원을 보내주고 싶어요.
아니에요. 오빠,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음,
그래서 제가 맨날 그때 프랑켄 때도 그랬잖아요.
음.
우스갯소리로. 나 이제 빅터 앙리들한테 진짜 잘해줄 거예요, 오빠. <laughs> 이렇게까지 힘든지 몰랐어요. 제가 맨날 그랬잖아요.
그래. 근데 뭐 나도 프랑켄 뭐 배너 지킬 뭐 그 힘 너무 힘든 거 그런 거 나도 참 많이 했지만 이게 사람이라는 게 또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적응을 하고 그랬다니까.
맞아요. 아, 맞아. 적응의 동물.
그러니까 뭐냐면 confrontation 같은 거 할 때 막 시끄러워 막 이런 거 할 때 첫 공 때 막 목이 나가고 막 기어 나왔어.
맞아. 아, 맞아요. 맞아.
기어 나왔는데 막공 할 때는 막 뛰어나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마지막에 막 엄청 소리도 많이 지르고 그 소리를 막 지른 상태에서 바로 씬이 암전만 있다가 바로 다시 저희가 노래를 또 불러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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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노래가 이제 마지막 노래고 너무 어려워서 연습실에서부터 드레스 리허설 때까지는 안 나오는 거예요, 소리가.
음, 음,
너무 앞에 소리를 막 질러놔서 노래가 와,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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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반키를 내려볼까요? 근데 원키로 하던 버릇이 있어서 반키를 내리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또 안 된다?
그래서 아니더라고요.
낮춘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다, 그게? 어, 어.
그래서 저 그냥 원키로 갈게요.
음,
그러고 나서 1주차가 지나고 나니까 나오더라고요.
어, 맞아.
편안하게, 다행히도. 너무 신기해.
그때가 진짜, 그리고 또 이게 창작 초연이기 때문에 뭐 설 리가 없잖아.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내 몸이 설레야.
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두렵고 그 스타트가 진짜
맞아요.
어렵죠. 아니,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사실은 <laughs> 요즘 근황 얘기하다 너무 길어지긴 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첫 공이랑 두 번째 공연까지 베르사유를 올려놓고 프랑켄 막공을 하러 갔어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어이구야.
근데 <laughs> 2회 공연이었는데 낮에 노래를 이제 1막을 하고 2막 때 에바 노래를 하러 나갔어요.
어, 어, 어,
사랑해 우는 자 했는데 어머, 내가 너무 높게 잡은 거야, 키를.
어,
근데 항상 그 노래가 전 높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응, 맞아.
근데 여기에서 오스칼 노래가 너무 높으니까 내가 사랑해 우는 자 했는데 돈 때문에 미친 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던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또 익숙했다고 높아진 거예요.
꽂혀 있어, 익숙해졌구나. 어.
그러니까 사람이 오빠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적응이라는 게 진짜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그날.
무섭다니까. 맞아. 응, 어.
그래서 저 에바 노래가 그날 오히려 조금 어려웠어요.
아, 진짜.
네. 저 에바 노래가 훨씬 쉬웠거든요. 오스칼 노래보다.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그것도 쉬운 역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진짜 사람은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너무 고생 많으시고 지금 또 좋은 작품 올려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음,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너무 재밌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 이 심층 토크에 대해서 뭐를 좀 궁금해하실까 이런 거를 내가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런 걸 보면은 물론 뭐 지우의 팬들도 이걸 많이 보실 테고 또 뭐 뮤지컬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실 테지만 또 뮤지컬 뭐라 그럴까?
음, 네.
꿈나무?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어 하는 친구들.
뭐 학생뿐만 아니라 또 지금 막 앙상블이어가지고 막, 지우 언니처럼, 이렇게 막 진짜 멋진 그 정말 디바로 막 자리 잡고 싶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음, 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
아, 어.
예. 그래서 지우 배우는 근데 원래 너무 옛날 말인가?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탤런트로 시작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근데 그건 일단 둘째치고 뮤지컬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엄마 따라서 뮤지컬 보러 다니는 걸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네, 어렸을 때.
아니면 데뷔한 후에?
데뷔하고 나서도 그렇고 그 전에 어렸을 때도 그렇고 저희 엄마가 뮤지컬을 너무 좋아하셔서 저를 데리고 잘 다니셨어요.
어, 음, 음, 음,
근데 결정적으로 와, 재밌겠다, 나도 저 위에서 해보고 싶다라고 느꼈던 작품이 그리스였어요.
음, 어, 음,
그리스를 엄마랑 보러 갔는데 너무 신나는 거예요.
어,
앉아 있는데 막 저도 막 이렇게 들썩들썩하고 아, 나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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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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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데뷔하고 나서였거든요.
그래서 아, 뮤지컬을 너무 해보고 싶다. 뮤지컬 정말 해보고 싶다. 왜냐면 저는 오빠는 아실 거예요. 제가 얘기해서. 저 악기 했었잖아요, 원래. 저는.
첼로.
네. 첼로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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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음악을 연주하는 거는 많이 해봤지만 노래하는 걸 좋아하긴 했지만 누군가한테 내 노래를 들려준다라는 거는 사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그냥 뭐 노래방 가가지고 부르고 이런 건 당연히 하지만 내가 무대 위에 서서 노래를?
어. 음, 음, 음,
이라는 생각은 잘 안 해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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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뮤지컬 배우들을 보면서 너무 멋있다. 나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만 우선 있었는데 너무너무 저는 약간 좀 운이 좋은 사람인 게 24살 때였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창작 뮤지컬 사랑은 비를 타고가 오디션을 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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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거를 그 당시에 저희 회사의 이제 실장님이 오디션이 있다는데 지우야, 너 한번 볼래?
음, 어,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볼래요.
어, 진짜?
<laughs> 무조건 볼래요.
어, 용기가 있었다, 그래도.
그러니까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어리니까.
아니, 근데 요즘, 뭐라, <laughs> 그, 그러니까 그 탤런트 하시는 연기자분들이 뮤지컬 하고 싶어 하는 사람 되게 많아.
<laughs> 네. 네.
근데 노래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막 시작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주변에서.
정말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그때 당연히 부담이라는 게 있었을 텐데 약간 어린 나이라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오히려,
그러니까 왜 뭘 모르고 그냥 나도 조금만 노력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냥 그러고 오디션을 봤는데 3개월이 지나고 나서 합격됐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그 3개월 사이에 오디션을 두 번을 더 보러 갔었어요. 총 오디션을 세 번을 봤어요.
오,
왜냐면 그거는 오픈 러닝 공연이었고.
그게 몇 년도죠? 난 2008년에 했는데, 사비타.
진짜요?
어.
이 내가 선배다.
아, 진짜. <laughs> 어.
<laughs> 저 2005년, 2006년.
인켈?
네.
어, 맞아.
음, 그때 했었어요.
어,
그래서 그때 성록이 오빠랑 같이 했었고, 이번에 다시 만난 거예요.
어. 성,
거진 20년 만에.
진짜, 아, 성록이가 사비타였어, 성록이도?
네, 성록이 오빠가.
아, 그래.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좀 길게 했어요.
어, 기간을.
기간을 좀 길게 했어요. 오픈런이기도 했었고, 제가 드라마 찍으러 가면은 잠깐 또 다른 언니들이 또 하시다가 다시 또 와가지고 하고, 그래서 사비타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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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네. 그리고 사실 저는 그 이후에 뮤지컬 오디션이 있으면 진짜 다 다녔어요.
어.
겁이 없었어요.
근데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약간 내 머릿속에 김지우라는 배우가 딱 각인된 거는 언제냐면은 닥터지바고.
<laughs> 네. 네. 아, 지바고, 오빠 지바고 보셨어요?
어. 난 사실 그 지바고가 약간 내 최애 작품 중에 하나거든.
네. 저도 진짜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어. 다다다 다다다다 이거 나는 지금도 막 닭살 돋으려고 그래.
맞아요. 그대의 입술은 나의 맞아요.
그때 내가 샤롯데였나?
네, 샤롯데였어요.
샤롯데에서 지우가 그거 하는 거 보고 너무 아름답다, 너무 잘한다.
오, 진짜요? 오빠 보셨구나.
그랬어요. 그때. 그게 몇 년도지?
어, 그게 2012년도 6월까지 했어요.
기억나요? 그러면 뮤지컬 시작하고 그래도 몇 개 지난 후구나.
맞아요. 제가 2005년에 처음 시작했으니까 이미 한 6, 7년 정도 지나고 나서 한 거였고, 저는 근데 그 작품이 전 너무 어려웠어요.
음, 어, 지바고가?
네, 왜냐면 그런 소리를 내는 역할을 처음 해봤어요.
어, 아, 정말.
그 전까지는 항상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그냥 제가 뭐 노래 부르던 그런 걸로 했지 갑자기 약간 예쁜 소리를 무언가 두성으로도 내야 되고 진성으로도 내야 되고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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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그때 약간 모든 걸 좀 놔버리고 싶더라고요. 내가 이게 아닌가 보다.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뮤지컬 배우가,
네. 내가 욕심이 많았나 보다. 다른 분들이 해야 되는 거를 내가 괜히 오디션을 봐가지고 내가 생각이 짧았다.
음, 어,
막 이러면서 정말 정말 힘들게 했지만 그랬기 때문에 제가 더 저한테 약간 좀 소중하고 기억에 많이 남는 작품이에요.
음. 여러분 보십시오. 김지우 배우 같은 사람도 이게 내 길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하니 이거를 보시는 많은 그런 뭐 지망생들이나 또 동생 배우들은 얼마나 많은 시련과 좌절이 있겠어요.
<laughs> 예, 진짜 무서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지금도 제가 항상 하는 생각인데 같이 하는 동생들한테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오디션을 봐서 이 작품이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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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 사람을 생각해서라도 나는 열심히 잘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누군가의 자리를 제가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음, 맞아. 그리고 반대로 또 그런 것도 있다. 지금 뭐 16년째 뮤지컬 하는 나도 나 저 작품 너무 하고 싶은데 왜 나한테는 왜 안 들어오지?
음, 당연하죠.
그런 게들이 있잖아.
기회가 왜 없지? 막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하는 애가 좀 건성으로 하는 것 같거나 아니면 아, 나 이거 하기 싫었는데 그냥 아, 할 거 없어서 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면 약간 속으로
<gasps> 맞아. 와, 맞아. 불이 올라와요.
어, 나 진짜 저거 하고 싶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다 또.
어. 그래, 있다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있다가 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지금?
아, 응. 맞아. 응.
그냥 혼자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왜 저걸 내뱉지?
어.
아, 저는 이 생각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어진 것이 있다면 입 다물고 열심히 합시다.
<laughs> 맞아요.
예. <laughs> 감사하며.
맞아요.
<laughs> 그랬구나.
아, 진짜. 맞아. 네.
어. 어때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럼 몇 년째 지금 뮤지컬 배우 하는 거죠? 뮤지컬 배우?
뮤지컬 배우로는 저도 이제 20년이 다 돼가요.
진짜 베테랑이다, 이제 베테랑.
근데 아직도 어려워요.
아, 그렇지.
너무 어려워요. 오빠 제가 매번 저 젠틀맨스 가이드 때도 그렇고 그리고 뭐 프랑켄 때는 오빠 방으로 똑똑똑 해가지고 간 적도 많고 이번에도 그렇고 저 오빠한테 전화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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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제가 소리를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질문하고 있어, 나한테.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는 이제 성악을 워낙에 우리 카 박사님이시고 <laughs> 저는 아니 나는 내가 노래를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노래를 분명히 오늘은 나왔는데 내일은 또 하려다 보면은 같이 똑같은 길로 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안 나오고 아 이게 사람 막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이게.
어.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 하지 마. 어, 음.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그래서 이 시점에 내가 김지우 배우한테 질문을 하자면, 요새는 노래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네. 네.
아니면 가장 내가 어려운 거?
음, 네.
노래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있나요, 요새?
우선은 노래는 저는 다 어려워요. 노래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
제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안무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내 몸에 붙어있는 나의 성대와 나의 팔다리인데 왜 내 맘대로 컨트롤이 안 되지?
<laughs> 그치.
아, 정말 너무 답답한 거예요.
음, 음,
이게 왜 내가 일정하게 이게 무언가가 되지가 않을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카이 오빠 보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우리 저번 프랑켄 할 때였어요.
음.
오빠가 한번 아픈 적이 있었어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던 적이 있었어요.
딱 한 번 있었지.
네.
어,
근데 그때 오빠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서 라고 했는데 분명히 내가 옆에서 이렇게 보고 <laughs> 있는데 노래하는 소리는 전혀 평소 때랑 다르지가 않은 거예요.
어, 음, 음. 아, 그런 데가 있어? 그건 아닌데 나는 2018년에 내가 한번 프랑켄슈타인 취소한 적이 있거든.
아니에요. 아, 진짜요?
그날 진짜 너무 좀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근데 그때는 영상 보니까 또 오빠가 너무 말랐어.
맞아. 하여튼, 아, 나 지금 여기서 다 뭐 얘기 못 하는데, 그때 약간 내가 진짜 힘들었어.
정말 말랐더라고요, 오빠가. 어. 아니, 지금보다도 더 반쪽이더라고요.
그때, 어.
그때 영상을 보니까.
음, 아무튼, 아무튼,
근데 아무튼 오빠가 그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소리는 무대 위에서 똑같이 나오고 저는 그게 아니에요.
에이, 아닌데, 아닐 텐데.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뭘 기억하냐면 제가 그때 그날의 내가 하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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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오빠가 난괴물 끝나고 나면 저 그거 하잖아요. 내 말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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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결백해. 그거 하려고 손에 포승줄을 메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날 오빠가 몸이 안 좋다 그러니까 모두가 약간 걱정을 하면서 난괴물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소리가.
어, 정말 모두? 어, 어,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제가 이랬어요. 그때 옆에 있는 사람들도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평소랑 똑같은데?
어, 어,
근데 오빠랑 배너도 했고 프랑켄도 했고 이번 프랑켄도 했지만 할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음,
매번 같은 컨디션의 노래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혼자 살아 그래. 너 총각이라.
아니야, 아니에요.
집에서 괴롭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
아니, 그건 달라요, 오빠.
음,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이번에 이제 오스칼 역할을 하면서 제가 좀 소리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제가 좀 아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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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이제 같이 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 누나가 발성을 한번 다른 식으로 배워보는 게 어때요?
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발성을 쓸 수 있으면 그 방법으로 또 다른 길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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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얘기를 해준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나도 한번 배워볼까 생각 중이야.
음, 음, 음,
노력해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딱 노래에 대한 고민은 그거예요.
등,
아, 발성을 다르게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
음,
다른 길로 할 수 있는 거를 나도 좀 알아봐야 되겠다. 내가 과연 어떻게 다르게 또 발전이 될 수 있는지.
어, 음, 음,
그게 항상 좀 요즘에는 제일 궁금하고 그리고 가장 중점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사실 이거는 언니 오빠들 보면서 되게 많이 했던 생각이에요.
어, 음,
노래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안에 드라마를 넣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치, 음,
근데 그 드라마를 넣는 거에 따라서 노래의 기승전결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여기에서 감정을 조금만 더 주고 덜 주고를 어떻게 해야 이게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한테 들리고 보이고 느껴질 수 있을까가 사실 제일 요즘에 했던 고민 중에 가장 크고 제가 가장 많이 중심을 두려고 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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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그 드라마에 적합한, 딱 적당한 감정을 실어서 노래를 부르는가.
네. 음, 맞아요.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나 잘해가 아니라 <laughs> 정말로 이 완급 조절이라는 걸 하면서 감정을 거기에 넣으면서 사람들이 같이 무언가 처음 보는 사람들도 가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어, 어, 음, 음, 음,
근데 그 노래를 들으면서 캐치가 되는 건데 딕션이 조금 흐트러지더라도 그 감정과 감성에 의해서 아, 이 말이구나라고 캐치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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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렇게 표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약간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야, 이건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약간 고차원적이긴 하다.
음. 정말 어렵더라고요.
어, 본질이긴 한데 또 고차원적이고 또 어떤 부분으로 생각하면은 준비를 잘하면 잘 될 것 같은데도 또 어떻게 보면은 준비해서 된다고 되는 문제는 또 아닌 것 같고.
네, 맞아요. 어. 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요즘에는 좀 저한테 숙제이기도 하고 공연하면서도 매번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계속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음, 음, 그렇구나.
네, 어려워요.
어.
너무 어려워요.
아, 어렵지.
<laughs> 맞아요.
아, 그리고 뭐냐면 또 내 지우 배우는 내가 아는 배우들 중에 그 건강 관리 진짜 열심히 한 사람이거든.
<laughs> 운동하는 거.
진짜 운동하는 거 너무 그게 어떻게 보면은 또 배우의 되게 기본인데 쉽지 않은 거거든.
아, 음, 맞아요.
이 뭐 단순히 뭐 이게 웃장 깐다고 우리 몸 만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있나요?
그쵸, 그쵸. 맞아요. 저는 우선은 체력 증진으로 처음에는 생각을 하고 하루에 적어도 1시간은 유산소를 하고, 네, 기본 1시간.
음, 음. 한 시간. 어, 어, 어,
너무 힘든 날은 한 3, 40분?
어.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그게 약간 스트레스 해소가 되더라고요.
유산소가.
유산소 하는 게 약간 땀 흘리고 시원하게 샤워하고 딱 누워가지고 하루 마무리하면서 무언가 그게 좀 스트레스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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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저는 사실 취미는 되게 많은 사람이긴 한데 그렇다고 매번 취미 때문에 나갈 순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가끔 가다가 정말 너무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다.
음, 음, 음,
그럼 그 정도는 아, 오늘은 가서 다이빙을 해볼까?
음. 어, 어, 어.
하고 가거나 아니면 오늘은 그냥 빵을 집에서 공장 돌리듯이 만들까?
그러니까 요리도 참 잘해 우리 지우가.
약간 좀 이런 거. 먹는 걸 좋아해서 그래요.
가끔 반찬도 나한테 해주고. 아이, 진짜.